아우렐리우스 9. 닥친 시련을 인생의 기회로 바꾸는 법. 인생의 불공평함을 저주하는 당신에게 인생이 왜 나에게만 가혹하냐고 하늘을 원망하고 있습니까? 믿었던 사람의 배신, 뼈아픈 실패, 예고 없이 닥친 불행 앞에 주저앉아 눈물만 흘리고 있나요? 2000년 전 전염병과 전쟁, 자식들의 죽음을 모두 견뎌낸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그런 당신의 뺨을 때리며 이렇게 말합니다. 너를 가로막는 그 장애물이 사실은 네가 가야 할 길이다. 1. 장애물은 연료일 뿐이다. 아우렐리우스의 명언 중 가장 강력한 문장이 있습니다. 행동을 방해하는 것이 오히려 행동을 돕고 길을 가로막는 것이 오히려 길이 된다. 여러분, 활활 타오르는 불길 속에 무엇을 던져넣든 그것은 불의 연료가 되어 더 뜨겁게 타오를 뿐입니다. 당신에게 닥친 시련이 당신을 태워 없애려 한다면 당신 스스로가 더 거대한 불꽃이 되십시오. 그 시련을 집어삼켜 당신의 성장을 위한 에너지로 쓰란 말입니다. 2. 운명을 내 노예로 만드는 법. 사람들은 운명에 질질 끌려다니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냐고 징징댑니다. 하지만 황제는 다르게 생각했습니다. 나에게 일어난 이 일이 나쁜 것이 아니라 이것을 훌륭하게 견뎌내는 것이 좋은 것이다. 일어난 사건 자체는 중립입니다. 그것에 비극이라는 이름을 붙이는 순간 당신은 패배자가 됩니다. 하지만 그것에 기회라는 이름을 붙이는 순간 당신은 운명을 지배하는 왕이 됩니다. 운명이 당신을 넘어뜨렸습니까? 그럼 그 자리에서 푸시업이라도 하고 일어나십시오. 무너지지 않는 내면의 요새. 세상은 당신의 재산, 건강, 평판은 뺏을 수 있어도 당신의 판단력은 절대로 뺏을 수 없습니다. 아우렐리우스가 말한 내면의 요새는 바로 여기서 나옵니다. 외부에서 어떤 화살이 날아와도 당신의 마음이 허락하지 않는 한 당신은 상처 입지 않습니다. 당신이 나는 상처 입었다는 생각을 버리는 순간 고통은 그 즉시 소멸합니다. 마무리 일침, 운명을 사랑하라. 이제 더 이상 왜 나야? 라고 묻지 마십시오. 대신 나에게 와줘서 고맙다. 너를 밟고 더 높이 올라가 주마. 라고 외치십시오. 황제의 마지막 가르침입니다. 운명이 당신에게 던진 돌을 성벽을 쌓는 벽돌로 써라. 당신은 오늘 당신의 시련을 기회로 바꿀 준비가 되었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